네, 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쏘렌토 하이브리드가 끼어들기 차량을 인식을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결론적으로 지금 페이스리프트는 안 된, 그러니까 페이스리프트 이전의 차량은 끼어들기를 감지하지 못합니다. 어떤 분들은 끼어들기 감지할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실제로 그렇게 느끼실 수는 있지만 실제로 끼어들기를 감지해서 그런 건 아니다. 그리고 그 원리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쏘렌토 가격표를 한번 볼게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측방 접근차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 내용이 있어야 돼요. 측방을 검색해보면 이 후측방은 있죠. 후측방 모니터, 네, 이런 내용밖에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방 충돌 방지 보조에 사이클리스트와 교차로 대항차에 대해서만 인식을 합니다. 그렇다면 경쟁 차종이라고 할까요? 그럼 팰리세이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팰리세이드의 가격표를 볼게요. 어, 여기 보시면 지능형 안전기술의 전방 충돌 방지 보조에 교차 차량, 추월 시 대항차, 그리고 측방 접근차가 있습니다. 어, 여기 측방 접근차가 있다는 것은 이 차량은 끼어들기 차량을 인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다음으로 케이팔을 한번 보겠습니다. 케이팔의 가격표를 보면 측방을 검색해보면 전방 충돌 방지 보조의 교차로 대항차, 교차 차량, 측방 접근차, 추월 시 대항차 회피, 회피 조향 보조 기능 포함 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측방 접근차, 이게 끼어들기 차량이거든요. 그러니까 케이팔도 측방 접근차를 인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측방 접근차는 어떻게 인식을 하느냐? 바로 이 부품이 별도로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지에스더블유 한번 접속을 해볼게요. 케이팔 하이브리드로 해볼게요. 운전자 보조 시스템에 운전자 주행 보조 시스템, 그리고 이겁니다. 바로 전측방 레이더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이쪽이 헤드램프 같아요. 이쪽이 헤드램프 같아 보이고 전측방에 별도로 레이더가 있습니다. 여기 케이나인에는 전측방 레이더가 컬러로 되어 있긴 한데 정확한 위치에 대해서는 적혀 있지 않네요. 케이팔 하이브리드, 아, 여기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전측방 레이더가 사 번, 그러니까 여기 헤드램프의 바로 아래쪽에 위치하게 되네요. 전방 레이더는 여기 이 번에 위치하고요. 여기 밑에 있는 이 초음파 센서는 아닙니다. 이 초음파 센서는 저속에서만 작동을 하죠. 끼어들기 차량은 이 전측방 레이더가 필요한 겁니다. 그러면 쏘렌토 엠큐포에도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뭐 당연히 이렇게 전방 레이더만 있고 전측방 레이더는 없습니다. 후측방 레이더는 있어요. 전측방 레이더가 없기 때문에 이런 측방 접근차는 인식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마도 페이스리프트가 되면 측방 접근차까지도 인식할 수 있는 수준의 지능형 안전기술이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자, 그러면 내 차는 끼어들기가 인식이 되는 것 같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그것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이 그림을 가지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이게 현대차 그룹의 주행보조 시스템을 위한 각종 레이더와 카메라에 대한 정보가 담겨있는 그림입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이 전방 레이더밖에 없죠. 그리고 케이팔이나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 전측방 레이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측방 레이더의 이 sensing 범위가 이 측면에서 들어오는 차량을 인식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차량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면 여기 컬러로 된 차가 이제 끼어들기를 할 차량입니다. 만약에 끼어들기를 한다고 했을 때 지금 이 위치에 있다. 그리고 앞으로 조금씩 오겠죠. 그리고 서서히 이쪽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면 전측방 레이더의 시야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끼어들기를 할 거라는 걸 인식을 하게 되면 이 차는 서서히 속도를 줄이겠죠. 그렇게 해서 끼어들기를 감지를 하는 거고요. 자, 다음으로 만약에 이 전측방 레이더가 없는 차량이다 라고 하게 되면 여기 이 초록색의 범위에서는 인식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가급적이면은 미리 운전자가 조심을 할 필요가 있겠죠. 이 전방 레이더밖에 없는 차량이라면. 그런데 쏘렌토도 끼어들기 차량을 인식할 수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어떤 상황이냐고 하면, 이 끼어들기 차량이 여기까지 왔다가 그리고 여기서부터 들어오면서 바로 이 시점입니다. 이 시점. 여기 이 시점 전방 레이더가 인식하는 범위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전방에 차량이 있다는 것으로 인식을 하고 속도를 멈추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앞에 차량이 있는 범위로 인식을 하는 거죠. 실질적으로는 이 끼어들기 차량이라고 하는 거는 언제 들어올지 모르는 거잖아요. 제일 중요한 건 내 바로 앞에 와서도 끼어들기를 할 수 있는데 그때 이 끼어들기를 인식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관건인 것 같고, 여러분들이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운행을 하고 있는데 어, 만약에 끼어들기 차량을 인식을 한다라고 하는 건 저기 앞쪽까지 가서 측면에서 들어올 때, 그러니까 전방 레이더가 인식할 수 있는 범위 안으로 들어왔을 때 그때 이제 인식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지금까지 리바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